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춘자입니다. 어, 다름이 아니고요. 저희 벨리타 성형외과죠. <laughs> 근데 사실 춘자가 왜 성형외과 이렇게 말씀하시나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어, 그, 일단은 제가 찾은 이유는 너무 친절하고요. 그리고 연예인들이 뭐 성형만 하러 사실 성형외과 오는 게 아니고요. 이 잦은 피부관리부터 약간 휴식을 또 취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편안하게 어, 자주 찾는 곳이기도 해요. 근데 저희 벨리타는 너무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. 특히 스태프 여러분들이 뭐 연예인뿐만 아니고 일반, 이 일반 고객님들이 와도 그 진짜로 브이아이피처럼 대우해주는 게 너무너무 좋고요. 그리고 뭐 또 원장님이 또 <laughs> 너무너무 또 실력 있는 분이라서 이 여드름 하나 나더라도 굉장히 세심하게 신경을 써주셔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시, 시설도 저는 사실 여기가 이 성형외과라고 하기엔 너무 아까울 정도로 깨끗한 시설하고 뭐니 뭐니 해도 스태프 여러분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편안하게 찾고 있습니다. 아무튼 벨리타 성형외과 부담 없이 찾아주시고요. 그리고 와서 모두 모두 예뻐지세요. 감사합니다.